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예, 많은 구독자분들이 반석꽃 농장을 사랑해 주시고, 예, 격려해 주시고, 예, 많은 힘을 주신 덕분에 제가 반석꽃 농장 운영하는 예, 꽃가게 라인에스 꽃화원 옆에다가, 옆에다가 그 농가주택, 전원주택을 짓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다 지은 모습 좀 올려주세요 어, 요청하는 분이 있어서 제가 잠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여기는 전북 완주군 삼례 이렇게 대도로변 사 차선 대도로변에 도로 점용 허가를 이제 마치고 이 주 후면은 준공, 준공이 떨어져서 이제 이사 입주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렇게 집 전체를 보면은 앞에 펜스 문, 대문을 했고 펜스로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었고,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집 이 층 건물입니다. 이 층 건물이고 삼십 평, 이 층, 이 층 우아래 삼십 평이고, 어, 이 층에 방이 두 개인데 아들 둘 한쪽, 딸 둘 한쪽, 밑에 제가 사는 안방이 있고 밑에 거실이 있고 입구 데크, 데크를 했고 바닥은 디딤석으로 잔디를 안 깔고 그 사이에다가 제가 자갈을 넣어서 직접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수구도 있고 그 옆에 비가 오면은 자꾸 흙이 내려갔었는데 굴림 담장, 굴림 담장으로 담을 쌓았습니다. 보기 좋게, 보기 좋게 담을 쌓았고 보기 좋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밑에는 판석으로 물 내려가게끔 하고 중간중간에다가 본드로 붙여서 자연석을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앉을 수 있도록 벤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펜스 둘레로 하단, 하단을 제가 지금 조성 중입니다. 어, 얼추 이렇게 여기다가 나도샤프란도, 작약도 이렇게 여러가지 예, 블루스타 청사토도 심기 시작하고 구근류, 가을 초식 구근류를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여러 모습으로 울타리 모습으로 쭉 조경을 직접 하려고 빈자리는 자갈을 깔았습니다. 수도가도 아직 완성은 안 되었지만 제가 손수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 보면은 이렇게 도로변이라 예쁘게 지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칭찬을 해주셔요. 그래서 이쪽에는 디딤석으로 이렇게 데크 밑에다가 그래서 의자 벤치를 갖다 놓으려고 하고, 요 위에도 벤치를 두 개 갖다 놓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단을 이렇게 펜스 주변으로 쭉 이게 굴림 담장으로 경계를 했습니다. 경계를 해서 나무건 구근육건 계속 이렇게 준비해 나가려고 그래요. 그 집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완성이 되었고, 앞으로 이 주 후에는 준공이 나면은 이제 이사, 이사하는, 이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잠깐 좀 완공된 모습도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잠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핸드폰을. 주차 라인도 해서 준공하기 위해서는 주차 라인도 이렇게 표시를 해서 사진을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보기가 좋다고 나름대로 하는데 안에 내부는 아직 찍지 않고 외부로, 외부로 잠깐 이렇게 손을 이제 카메라를 들어서 데크하고 이렇게 주변, 주변을 제가 외부, 외부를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화단 조경은 직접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해나가는 중입니다. 이쪽에 디딤, 굴림 담장, 담장을 이렇게 쌌더니 굉장히 보기 좋다고 사람들이 그래요. 담장을 이렇게 옆에 배수구를 해서 담장을 쌌습니다. 이렇게 옹벽 예쁘게 됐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요. 디딤석을 하고 디딤석 사이에 이제 자갈을 넣었고 이렇게 완성이 된 모습을 여러분 앞에 잠깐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모습이죠. 이 모습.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꽃에 대한 것, 정보, 소식 계속 박부자 원한다면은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